삼성전자 지금 바닥권에서 정말 금융위기 와도 무너질 수 없는 가격대를 만들고 있고, 두 번째 하이닉스 내일 실적 발표 있습니다. 실적 발표 있는데 시장에서, 그러니까 금융권에서 컨센은 육 점 오조 정도 내외예요. 회사에서 바라보는 컨센이 몇이냐? 칠 점 오조 정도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국내 금융권에서 보는 거는 육 점 삼조에서 육 점 오조예요. 컨센이. 근데 회사에서 보는 건 칠 점 오조란 말이에요. 갭이 일조예요. 자, 항상 우리나라가 sell on이 나온다 그러는데 만약에 하이닉스가 내일 장 전에 실적 발표했는데 칠 점 오조를 뛰어넘었다. Sell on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다. 사실 우리나라 기준이 sell on이긴 한데 시작 일단 빠져있는 상태니까 주가의 위치를 봤을 때 그 상태에서 외국계에서 바라본 컨센도 넘어가 버린다. 그러면 내일 반도체 완전 아사리판 날 수 있죠. 위로. 지금 엘지 엔솔도 거의 뭐 무적의 바닥권에서 금융위기야도 안 빠질 것처럼 버티고 있어요. 여기서 나올 거는 뭡니까? 모멘텀? 지금 이차전지 모멘텀이란 존재하지 않아요. 무조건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정부 고위직들의 입을 기다려야 돼요. 어느 정도 실적이 나와야 된다. 엘지화학도 제가 한번 얘기했지만 이십만, 다시 이십만 원 왔죠. 이거 뭐 기적의 가격 근처 왔습니다. 여기서 요 근래에 이십만 원대 엘지화학은요, 이십만 원 근처에서는 기관들이 나름 쓸어 담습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십삼일 한 달 기준으로 거의 삼십만 주 내외 샀어요. 연기금이 이십만 주, 금융투자가 십만 주. 바닥권, 그러니까 이십만 원 내에서는 기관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산다는 거죠. 삼성 에스디아이 칠 퍼센트 혼자 쳤죠. 왜? 너무 날바닥까지 내려갔어요. 아니 좀 있으면 사업을 처음 펼쳤던, 제가 옛날에 삼성 에스디아이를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도 사-, 전기차, 전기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었어요. 십오만 원 가면요, 제가 옛날에 전기 어쩌고저쩌고 할 때 들었, 그 어린 나이에 들었던 그 십오만 원 가격대로 와요. 말이 안 되잖아 이건. 그 정도의 가격에 왔다. 공매도 칠 사람들 다 쳤다 이미. 그리고 현대기아차 급락 후 되돌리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정부가 미국하고 협상하러 가서 자동차 협상을 하는 거, 그거에 대한 기대감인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현대차가 주가가 모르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현대차가 사실 여러분 실적 대비는 싼 주식이 맞아요. 얘는 엄청나게 싸다고 봐야 돼요. 지금 사실은 제 기준으로는 그래요. 근데 왜 안 올라가냐? 얘도 거버넌스에 대한 문제가, 그 거버넌스가 뭐냐? 뭐긴 뭐예요. 현대나 삼성 이재용 회장이나 정주영 회장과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면서 아직까지 정리를 못했어요. 그거에 대한 현대, 현대기아차가 아직까지 지분 정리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주가를 올릴 수가 없죠. 근데 이번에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만약에 굉장한 고가에 상장을 시키면 정의선 회장이 그런 거버넌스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겁니다. 오늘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엘엔에프가 십이 퍼센트를 쳤어요. 물론 엘엔에프는 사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늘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이런 코스모 신소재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그래도 나름 올라왔다. 지수 방어를 조금 해주고 있다. 한미반도체 같은 거 급락시킨 거 그대로 돌렸죠. 그러니까 급락 때 손 나가면 안 돼요. 왜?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 무슨 말을 해야 되냐. 이렇게 내리면 여러분 막 앞이 깜깜하죠. 여기까지만 볼게요. 여기까지 내리면 막 숨 막혀요. 사람이. 지수랑 보세요. 이게 같은 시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가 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백, 마이너스 칠백, 천백, 천오백, 천육백, 천칠백, 천팔백 이게 막 숨이 막혀요. 그죠? 근데 그거를 정말 무-, 무시할 수는 없죠. 계좌가 눈에 보이니까. 근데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면 답답하더라도 그냥 갖고 있죠. 똑같아요. 이건 해결 방법이 없어요. 시간밖에 없다고. 시간밖에 없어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올라갈 거라고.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왜 삽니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아, 내 집에서 내가 편안하게 살아야지. 그런 낭만은 칠십 년, 팔십 년 되고 지금은 투자의 개념이잖아요. 부동산이. 이걸 믿, 이렇게 갈 거라는 걸 믿고 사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이 당시는 힘들고 죽어요. 사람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빠지면 막 칠십 퍼센트까지 가면 막 정신이 희미해지죠. 몽롱해지고. 근데 믿어야 돼요. 올라간다는 걸. 절대 죽기만 하는 파동은 없어요. 이 세상에. 돈으로 만들어진 그 어떤 상품도. 이렇게 된다는 걸 믿어야 된다고. 올라간다는 걸. 근데 이거를 그냥 못 버텨요. 막, 아, 막 스트레스만. 걔네의 무기는 시간이고 여러분들의 방어, 방패 또한 시간이에요. 걔들도 시간, 나도 시간이에요. 그래, 좋다. 누가 고름 더 짜나 보자. 그냥 그 차이입니다. 그 마인드로 가면은 웬만한 주식은 다시 급반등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설계된 거예요. 이 상품 자체가. 이 주식시장 상이라는 특성 자체가 그렇게 디엔에이가 설계돼 있는 상품이란 얘기예요. 그걸 먼저 인정을 못하면 장중에라도 내가 어떤 주식을 샀다가 이게 이렇게 조정을 주면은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테크니컬적인 것까지 가미했을 때 아, 이건 다시 올라갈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찾아내야죠. 근데 한미반도체를 갖고 지금 보이니까 얘기하겠지만 한미반도체 같은 건 이런, 이런 구간이 굉장히 쉬운 구간일 수밖에 없죠. 왜? 야, 지나고 나면 누가 마-, 말 못해. 이게 아니죠. 얘는 오늘 보면 프로그램으로 주구장창 샀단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 십만 원짜리 오십만 주가 작은 돈이에요? 오늘 주구장창 작정하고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환, 이거 공매도 친구 환매수 하는지는 안 봤지만 오늘 주구장창 샀단 말이에요. 쉬지도 않고 매 초마다 매 분마다 여러분 회사에서 주문이 들어간 거죠. 이거는. 그런 애들은 망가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어떤 테크니컬적인 걸 찾으면서, 아, 예를 들어서 어떤 건 죽죠. 생각해봐요. 아홉 시 이십 분에 상한가 들어갔어. 어저께 이재명 때문에. 자, 굉장히 강한 상한가에 누가 봐도 굉장히 정말 upside가 열려있는 아침 일찍 들어간 문 닫, 그냥 문 닫아버린 거예요. 문 닫았는데 아침 되니까 문 열었더니 홍수가 났네. 내 가게에. 얼마나 황당합니까? 홍수가 나서. 근데 본전 생각 나거든. 본전 생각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끌어올리는 거죠. 여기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본전 생각 나니까. 얘는 반등, 얘는 반등을 아마 이재명 할아버지가 봐도 반등하기 쉽지 않다. 왜? 얘는 정말 팔아먹으려고 올린 거예요. 여기서 땡긴 애들이 본전 생각나서 이건 팔아, 완전 매집이 아니라 이건 팔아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눌림목을, 눌림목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겠죠. 얘를 너무 쉬운 걸 단순 비교했지만 그 어떤 것들마다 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조건값이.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골라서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